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최신 소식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ladder 3시즌을 기다리고 있는 이때에 유저들 사이로 이런 얘기가 돕니다. 사실 디아2는 수수께끼 나오기 전이 좋았다고 말이죠. 네, 그것인 즉슨 수수께끼가 overbalance라는 건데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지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수수께끼 삭제 패치해줬으면 그만큼 여러분들이 수수께끼가 나오기 전에 추억이 더 많다는 소리가 되겠는데요. 아니, 수수께끼 없으면 네크는 어떡하라고. 그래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수수께끼 없는 네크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나서 형님들 바램은 존중하는데 그럼 두루는 어떻게 하냐. 두루는 진짜 아무도 안 해요. 그러면 사실 수수께끼는 다른 직업을 하게끔 만들어 주려는 블리자드의 계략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수수께끼에 있는 텔레포트의 의존도가 높은 직업이 몇 가지 있다는 건데요. 네크랑 두루, 어세 이런 직업군들이 사실 텔레포트 없으면은 거의 할 수가 없죠. 만약 일부 유저들의 바램처럼 수수께끼가 삭제된다면은 소서 세상이 펼쳐질 겁니다. 소서의 텔레포트를 쓰고자 소설을 쓰면 하겠죠. 근데 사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왜냐면 디아2 역사상 수수께끼 없었을 때 소설쓰만 하진 않았어요. 다른 직업도 그 직업의 매력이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 할 때 짜증나는 순간을 알아봤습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일단 루트 콜레인 길찾기와 조금길 마코드 동굴. 와, 이거는 마코드 동굴이지. 무조건이지. 다음, 버닝소울과 피카츄. 저는 개인적으로 버닝소울한테는 컨트롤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죽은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피카츄 하겠습니다. 피카츄는 초보 때 만나잖아. 아니, 죽어. 문 열어. 와, 이거는 과거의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건데. 렐따 시절이죠. 렐따가 가장 짜증났었어. 네, 그 다음. 그리고 두리엘 렉사. 두리엘이 렉이 있었어? 거래 사기. 이거는 참 공감할 수가 없는데요. 두리엘 할까? 이거는 공감 안 되기 때문에 거래 사기 하겠습니다. 그 다음 사지선다. 와, 이거 진짜 하루의 운세를 확인할 수 있는, 실수로 누르면 죽을 수, 폭발의 성소. 저는 개인적으로 폭발의 성소를 눌렀을 때도 죽은 적이 거의 없습니다. 사지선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개같은 히드라. 쾌 밀어야 되는데. 저는 히드라에게는 되게 강력하기 때문에 아랫도리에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일단 쾌를 못 미는 그지 같은 망 하겠습니다. 가끔씩 이제 비매너 하시는 분들이 퀘스트 깰 때 갑자기 쳐들어와가지고 보스만 잡고 튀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럴 때 이제 개빡친 거지. 하드코어는 제가 경험이 없어서 바바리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immune 때문에 못 죽임. 아, 그래요. 인페르노예요. 그냥 다 필요없이 인페르노. immune은 사실 이제 파괴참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데, 아, 이게 액트 3에서 인페르노 만나면은 그냥 와, 순삭입니다. 그리고 다음 아이언 메이든 쓰던 시절. 그지. 액트 4가 이제 아이언 메이든 썼었어요. 모자람. 이거 막상막한데? 참이냐, 이 아이언 메이든이냐. 사실 참이 제일 빡칩니다. 예. 아이템이 떠도 인벤토리가 꽉 차가지고 못 먹어. 자, 이겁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수수께끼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밸런스 파괴템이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밸런스 파괴템, 수수께끼가 밸런스 파괴템이다 라는 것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리고 대기열. 와, 이건 대기열 겪어본 사람만 알 수 있는데 이 ladder 초반이에요. ladder 시기 초반에 이렇게 되거든요. 일단 대기열하겠습니다. 수수께끼를 밸런스 파괴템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폭맨, 데노이블 한 마리. 아, 이건 진짜 막상막하다. 와, 이거 악의 소굴과 자폭맨. 데노이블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남으면은 어우, 이거 뺑뺑 돌아. 개빡쳐. 그리고 자폭맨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피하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피하지 못하면 죽지만 데노이블은 강제성이 있어. 예, 강제로 돌아야 하기 때문에 데노이블 하겠습니다. 시폭스는 나락. 아, 이거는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데 사실 책 퀘스트는 어느 정도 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근데 이 키를 구하는 사람들의 그 엄청 딜레마된, 스트레스 받는 시폭스는 나락. 이거 그 링 없으면 그냥 죽는 겁니다. 예, 역시 나락트. 그리고 두 번째, 이 무덤이 아닌가 봐. 이거는 모르겠어. 이거는 그 문양이 패치돼가지고 보기가 쉽잖아요. 아, 이거 좀 개빡치지 이거. 그 뭐야, 나무 앞에 있는 골렘. 예, 이거 고르겠습니다. 그리고 공방 피케이충. <laughs> 공방 피케이충. 이거는 갑자기 어두워짐? 사실 공방 피케이충이 제일 빡세죠. 예, 제일 짜증나고요. 그리고 이 액트 3 이거 조각 모으는 거 개빡치는데 여러분들이 공감이 안 되시겠네요. 카오킹. 카오킹은 원래 죽였으면은 카오방을 못 열었거든요. 근데 이게 파티 맺은 상태에서 몰래 죽이고 튀면은 그게 가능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사실 빡친다는, 짜증난다는 그런 걸 봤을 때는 카오킹 누가 죽임이 더 짜증나죠. 사실 액트 3는 퀘스트 원래 있던 거니까 지금도 조각을 다 모아야 되잖아요. 와, 이거 정글맵, 아유, 룬 잘못 끼움. 아, 이거는 제가 공감이 되지가 않네요. 왜냐면 저도 이제 루너들을 만들 때 룬 박는 실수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가 아니고 실수를 한 적이 없죠. 예. 그래가지고 공감을 못 하겠는데 일단 짜증나는 순간이니까, 예, 룬 잘못 끼움.
데노이블 한 마리. 오, 이거 막상막하다. 퀘를 밀어. 아, 이건 데노이블이야. 무조건. 예, 데노이블. 10폭, 10폭이지. 예, 무조건 10폭이고. 그 다음에 사지선다. 아유, 마코트지. 여러분들 이번에 ladder 3시즌 시작할 때도 디스코드에서 8인 파티 할 건데 마코트 동굴에서 아주 미친 나날들이 반복이 될 거예요. 문 열어, 서버 다운, 카오킹. 지금 카오킹 잡아도 카오방을 열 수 있기 때문에 문 열어로 하겠습니다. 네, 문 열어로 하고요. 인페르노랑 피케이추. 사실 PK도 어떻게 보면 워프가 불가능하게 패치가 돼 있었잖아요. 20년 전부터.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 사람이 아마존인데 막 예를 들어 바알 잡는 대로 튀어온다. 그랬을 때 인페르노가 더 빡칩니다. 그게 이제 고수분들만 공방 PK충이 가능하기 때문에 룬 잘못 끼우면 제가 공감이 안 돼서 패스하고요. 피카츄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같은 대결 삼바바. 삼바바는 뭐 스트레스 받을 게 없지. 예, 참 하겠습니다. 참. 참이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개빡친다고. 뭐 마쿠트 동굴. 거의 마쿠트 동굴하고 참이랑 데노블 한 마리? 아, 인페르노? 인페르노 살짝 피하면 돼. 예, 피하면 돼. 데노이블하고 마쿠트 동굴 뜨겠네. 참, 나락. 참이 빡세지. 예, 참이 더 빡셉니다. 개 같은 대결. 지금 대결 없잖아요. 예, 패스하고 대결 없습니다. 네, 그 다음 참, 마쿠트 동굴. 역시 내가 그 둘을 만날 줄 알았어. 이거는 마쿠트 동굴은 사실 액트 2만 그런기 때문에 패스하고 참입니다. 예, 무조건 참입니다. 참 보관함이 무조건 생겨야 된다는 거. 그리고 데노이블 한 마리, 피카츄. 피카츄는 뭐 피하면 되잖아. 네, 데노이블 한 마리. 그리고 결승전입니다. 참, 네, 참입니다. 참. 아유, 개빡쳐요. 이거 진짜로. 예, 한번 이제 랭킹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다운과 하드코어, 개 같은 대기열, 자폭맨. 아니, 참이 없다고? 참이 이렇게 내린다고? 대반전. 자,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일단 네크랑 두루 수수께끼 없이 사냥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무슨 캐릭을 하는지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실게요. 지금 직업 분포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었고요. 자, 일단은 아마존 드루이드 원술사 암살. 오, 뭐야? 와, 이거 골고루 있네. 역시 고인물들. 진짜 이제 어떻게 보면 쌀먹충들 다 빠지고 이렇게 고인물들이 나오는데 아주 진짜 적절히 배치되는 직업. 야, 깔쌈하네. 바바리안이 심지어 두 명이야. 와우, 너무 멋지고. 네, 그만큼 지금 고인물화 됐다는 소린데요. 레거시 유저들은 거의 다 온 것 같아. 그래요? 아마존 원술사, 원술사. 여기는 그래도 소서가 많습니다. 역시 더. 여긴 이제 뭐 어세나 이런 거 잡다한 거 하나도 없죠. 아주 그냥 인기 순위 있는 성기사, 원술사, 아마존 딱 모여있네요. 이 방은 솔직히 참을 수가 없죠. 예, 사람들이 많고 아주 그냥 몬스터도 많고 그러니까 이건 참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그냥 방을 보고 나서 바로 나오려고 했거든요. 나오는 게 좋았었는데 그냥 나올걸. 예, 공방 안다리를 못 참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방, 거의 풀방 수준인데요. 디아블로, 안다리엘이 얼마나 세냐면 풀방에서는 피가 무려 2배가 됩니다. 3배가 되나? 4배가 되나? 아무튼 몇 배가 됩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로 일단 잡몹을 때려주고요. 자, 풀방 안다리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뉴비 때는 상대가 불가능할 겁니다. 그만큼 세다는 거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통받는 자 바로 때려버리고. 뭐야, mana가 없어? mana가 없으면은 어떻게 하냐면 mana를 찾아줘야 되는데 mana가 없네. 어떡하지? 자, 퀴레스. 자, 일단은 그냥 가. 그냥 가. 자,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오, 야, 이거 또 안 따는 것 봐라. 와, 잠깐만. 진정해. 마나 물약을 채워준다? 아니, 아니다. 안 채워줘도 된다. 웜스를 의지한다. 웜스를 의지하고. 자, 오씨, 뭐야, 뭐야. 아, 이럴 때 개빡. 개빡. 자, 이렇게. 오, 얘를 없애야지. 오, 얘. 오, 야. 오, 아우, 마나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자, 마나를 telekinesis로 딱 해가지고 딱딱딱 먹어주고, 또로롱 또로롱. 좋았어. 또롱 또롱. 자, 이게 꺼버려, 이거. 이거, 씨, 뭐야. 자, 됐어. 잡는다. 반피다, 반피. 자자자자자자자. 오, 피하고. 이것이 바로 스릴. 자, 초초초. 초초초. 오, 초초. 아, 블리자드. 야, 거의 다 잡았거든요? 근데 애들 다 어디 갔냐? 나갔네. 내가 안다리를 잡는 거를 너무 무서워서 나갔나봐. 예, 바로 반피. 자, 블리자드. 잡을 수 있어. 자, 두두다다. 두두다다다. 오우씨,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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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두두다다. 피가 왜 그대로야? 애들 다 나갔는데. 자, 간다. 유니크. 와, wizard 나왔다. 와, 이거 기분 좋네. 여러분들, 이거 wizard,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wizard가 나왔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중에 한 명 베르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그 다음에 네크하러 갈게요. 뿅. 자, 네크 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수 껴졌고요. 그리고 꿈 껴졌고요. 용방패 껴졌고요. 그리고 수수께끼 버려줍니다. 예, 수수께끼 없어야 되니까요. 마수, 그리고 반지, 스웩, 그리고 scarab shell. 수수께끼를 일단 벗으면 힘이 딸립니다. 힘을 올려줘야 돼요. 자, 힘을 올려줬고요. 그리고 조폭 네크를 할 건데 일단은 해골 되살리기 마스터, 이거 마스터, 그리고 마법학자 하나만 줍니다. 그리고 아이언 골렘 하나, 부활 마스터, 그리고 골렘 숙련 마스터를 하기 전에 시폭을 마스터를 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아주 신박한 스킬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피해 증폭 마스터입니다. 아, 이거 범위 겁나 높거든요. 마스터 하면은.
이거 여러분들 모르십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용병은 말이죠. 아주 획기적인 용병을 준비했어요. 역병쌍이에요. 이건 진짜 겁나 좋거든요. 그리고 찔레를 통해서 가시오라까지 챙겨줍니다. 즉, 이 오라는 겁나게 많다는 거예요. 일단 홀리 파이어 있죠. 홀리 쇼크 있죠. 그리고 파낙시즘 있죠. 그리고 역병이 있죠. 손즈 있죠. 지금 몇 개야 도대체? 겁나 많아. 네, 수수께끼 없죠? 아, 너무 좋고 수수께끼 없어야지 제맛이지. 꿀딱. 조폭네크를 할 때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나라크 사원 여기 들어가가지고 소환한다. 첫 번째, 이거 딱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 해골 바가지를 소환해 준 다음에 얘네들이 좀 태어난단 말이에요. 태어나기 전에 소환해 줘야 돼요. 어우, 태어났다, 태어났다, 태어났다. 샷, 샷, 태어났다. 그리고 두 번째, 부족한 것은 여기서 채우시면 됩니다. 여기 위에 있죠? 엘드리치. 텔포가 없어. 아우, 샤. 텔포 마렵네. 벌써부터 텔포 마려운 접니다. 뭐야. 루비. 나이스. 자, 여기서 해골을 소환해 줍니다. 이렇게. 자, 뱀파이어 팽벨트. 짜짜짜짜. 소환해, 빨리 소환해. 그리고 앰플이 지금 범위가 상당히 넓거든요. 앰플하고 시폭해주고 이런 깔쌈한 컨트롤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소환을 다 해줄 15마리까지. 지금 13마리죠. 2마리까지 더 소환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정도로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은 주된 파밍 사냥터 불길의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뭐야, 텔포 해가지고 이거 몬스터 모아야 되는데 이거 못하는 것 봐. 아주 그냥 스무스하네. 그리고 나서 이제 불길의 강을 뚜벅이로 걸어주는 거죠. 아주 멋지죠? 어우, 야, 이런 거야, 이런 거. 텔포가 없으면 네크가 앞장서요. 네크가 몸뚱이를 그냥 몬스터한테 처박는 말이야. 이거 뭐야, 이게. 패스 오브 엑자일 같은 게임에서는 소집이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몬스터들을 다 모아놓는 그런 스킬이 있거든요. 그런 스킬 좀 추가해주면은 좀 어디 덧나나? 예, 덧나나봐요. 예. 엉덩이에 종기가 나오나봐. 그런 거 이제 하면은 뭔가 나의 마지막 자존심 그런 건가? 자, 길 뚫어봐. 이것도 그래요. 지금 얘네들이 그렇게 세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몬스터 패고 있으면은 길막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텔포 없으면 이거 미칩니다, 이거. 예. 여봐요, 지금. 어우, 답답해. 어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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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씨. 아우, 야, 안 해. 안 해, 나가. 다음 영상 찾아볼게. 안녕.